영화 같은 거 보면 열린 결말이란 게 있잖아요. 열린 먹방입니다. 누군가 국밥을 먹고 싶다면 이 흰색의 무언가는 국밥으로 보일 것이고, 누군가가 국수를 먹고 싶다면 이건 누군가한테 국수로 보이겠지요. 제가 무조건 국밥을 먹는다는 건 여러분들의 편협한 시각과 여러분들의 선입견이 빚어낸 좁은 식견의 부산물이랄까요? 난난나난난난 난쟁이성현. 이야, 드디어 밥이 왔어요. 야, 이거 뭐야? 왜 카메라 이렇게 나오냐? 이거 약간 <laughs> 흰색 괴생물체로 나오는데? 하얀 천사점토처럼 나오는데? 뭐야 이거? 이거 비닐봉투에 오해하지 마세요. 천사점토 아닙니다. 오늘 키즈 채널 아니에요. 오늘 먹방이에요. 오늘의 국밥은 설렁탕입니다. 누가 어? 만 원 넘는 금액으로 치킨을 사 먹습니까? 설렁탕이 허해서 안 보인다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냐? 짜잔! 착한 사람만 보이는 음식이랍니다. 안 보이세요? 어, 여러분들 착하지 않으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여러분들 안 보이시다면 마음을 좀 더 착하게 먹어보세요. <laughs> 여러분들 놀랍게도 이것도 밥이 <laughs> 드라이 아이스 먹방 아니에요. 뜨끈한 국밥인데요. 이게 밥입니다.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오늘은 공깃밥 포장 용기와 설렁탕 포장 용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알 공기밥. 와, 잘 먹겠습니다. 보이는 거 먼저 먹어볼게요. 김치만두. 음, 와, 와, 근데 진짜 맛있다. 와, 와. 진짜 세상에서 맛있는 겉절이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보쌈집에서 나오는 겉절이와 국밥집에서 나오는 겉절이죠. 이상하게 어느 식당에 가서 먹던 국밥집 겉절이만 못합니다. 진짜. 인정? 평상시에 김치를 잘 안 먹는 사람이더라도 국밥집을 가면 이상하게 김치를 먹게 돼. 음, 나 그것도 궁금하네. 설렁탕이랑 사골의 차이는 뭐예요? 둘 다 뭔가 그 뼈 육수를 끓여낸 거 아니에요? 설렁탕은 뼈를 넣어 끓이고 곰탕은 뼈를 넣지 않는다고? 우리 엄마 뼈 넣어 끓인 거 곰탕이라고 맨날 그랬는데 우리 엄마가 틀린 사람인 거예요? 이번에 그 주말에 내려가가지고 어머니께 그게 한마디 하려고. 어머니! 어머니 이때까지 하신 건 설렁탕입니다. 곰탕이 아닙니다.
네, 한마디 해주세요. 크게 한마디 꼭 해주세요.
그 사람이 그 말을 하면 곧이곧대로 믿는 게 참 유도리 없는 사람이네. 나폴레옹이 왜 전쟁에서 승리했냐 라고 하면 융통성의 차이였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어이? 사람이 융통성이 없으면 이 사회를 나가서 살아가기가 참 하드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제가 고기만두 시켜 김치만두 시켜 고민했는데 곰탕이는 고기만두입니다, 여러분들. 음. 여러분들 탕수육도 부먹과 찍먹이 있는 것처럼 국밥에도 차이가 있습니다. 떠먹이냐 말먹이냐, 떠먹냐 말아먹냐. 뼈해장국은 여기서 좀 더 세분화돼가지고 미발파냐 먹발파냐, 미리 발라놓고 먹냐 먹으면서 발라먹냐, 이 차이가 있거든요. 저는 국밥을 먹을 때 말먹이냐 떠먹이냐라고 하면 반떠먹 반말먹입니다. 반쯤 밥을 먹었을 반이 보이나요? 그래서 반이 남았으면 그때 말아먹는다. 상대방의 입장을 여러분들도 한번 이해해 보셔야 돼요. 맨날 말아먹는 사람은 떠먹어도 봐봐요. 그러면 그 떠먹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를 하게 된다니까? 와,
사실 국도 안 보여요. 빈 그릇으로 폭먹방 하는 것 같아요.
미안합니다. 사실 제가 먹방이 아니라 먹는 척하는 먹방입니다. 저 뭐 먹고 있는 거 아닙니다. 입으로 내는 거예요. 성대모사 중이거든요. 먹방 성대모사. 음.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 열린 결말이란 게 있잖아요. 열린 먹방입니다. 누군가 국밥을 먹고 싶다면 이 흰색의 무언가는 국밥으로 보일 것이고, 누군가가 국수를 먹고 싶다면 이건 누군가한테 국수로 보이겠지요. 제가 무조건 국밥을 먹는다는 건 여러분들의 편협한 시각과 여러분들의 선입견이 빚어낸 좁은 식견의 부산물이랄까요? 열린 먹방이다. 음. 아, 나는 이 설렁탕에 소면 들어간 게 왜 이렇게 좋냐? 라면에 밥 말아 먹을 때도 아시죠? 면 다 안 먹고 조금 남겨놓는 거. 밥 먹다가 조금씩 들어오는 이 면이 묘한 감칠맛을 느끼게 해준다니까요? 어우. 음, 잘 먹었습니다. 다 먹었어요. 어우, 배불러. 제가 국물 한 방울도 안 남겼어요, 진짜. 싹싹 긁어 먹었어요. 거짓말이에요. 국물 많이 남았어요. <laughs> 거짓 먹방이다. 다 먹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건 여러분들의 마음이 비어있기 때문입니다. 바람이 흩날려서 나뭇가지가 흔들린다면 나뭇가지가 흔들린 걸까요? 아니면 바람 때문에 나뭇가지, 나뭇가지가 바람을 흔들게 만든 걸까요? 나뭇가지가 흔들린 걸까요? 흔들린 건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. 먹방도 똑같습니다. 여러분들 마음에 국수가 많다면 국수로 보일 것이고, 설렁탕이 많다면 설렁탕으로 보일 것입니다. 치킨으로 보인다면 치킨으로 보일 수 있겠죠. 자, 다 같이 따라 하십시오. 아, 치킨아 맛있다. 아, 치킨 맛있다. 음, 야, 치킨이 맛있다.
저를 장동건으로 보신다면 저는 장동건입니다. 어? 여러분들이 저를 강동원으로 보신다면 강동원이고.
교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.
음, 좋네요.
모두 경청하세요.
저 신도가 최근에 저의 교리를 믿고 퇴사를 했습니다. 제가 없었더라면 저 친구는 회사의 이 해방이라는 맛을 보지 못했겠지요. 자, 모두 외쳐보십시오. 성맨.
사실 저는 경찰입니다. 교주님, 신분증 보여주세요.
어찌 전지전능한 신의 대리인에게 신분증을 요구하는지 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신분증이라는 건 무릇 전지전능한 신님이 만들어진 창조물 중 인간들이 정한 법인데 그것은 인간에게나 요청해야지 신의 대리인에게는 요청할 수 없는 것입니다.
공무집행방해입니다. 빨리 신분증 주세요.
저는 신분증이라는 게 없는 사람입니다. 누가 제 신분을 증명한단 말입니까? 당신은 신입니까? 누가 제 신분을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? 아, 치킨 맛있다. 아, 오늘도 맛있는 치킨을 먹었습니다. 어, 배불러. 여러분들 다 먹었는데 차이점이 있나요? 어? 이상하다. 먹방 전이랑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만두 먹방이었나? 그릇 먹방 아니었냐고요? 짠! 그릇이 사라졌습니다. 놀랍죠? 그릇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제가 간장을 없애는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삼, 이, 일. 와우! 이것도 사라집니다. 와우!